최근 대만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련의 소동을 지켜보고 있으면 국제정세라는 게 참 냉혹하면서도 때로는 황당한 블랙 코미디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 나라의 정치권과 언론이 합심해서 다른 나라를 공격하고 비난했는데 알고 보니 그 공격이 결국 자기 자신의 얼굴에 침을 뱉는 꼴이었습니다. 지금 대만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 딱 그렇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아주 사소한, 어쩌면 지극히 행정적인 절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의 전자여행 허가 시스템, 즉 KETA나 입국 신고서 시스템에서 대만 국적을 선택할 때 차이나 타이완으로 표기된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를 두고 대만 정치권과 언론이 그야말로 벌집을 쑤신 듯 들고 일어난 것입니다. 라이칭더 총통까지 직접 나서서 대만 인민의 의지를 존중하라며 목소리를 높였고, 대만 외교부 차관은 이를 두고 한국의 비우호적 행위라고 규정하며 맹비난을 퍼부었습니다. 대만 현지 언론들의 반응은 더 가관이었습니다. 기다렸다는 듯이 자극적인 헤드라인을 뽑아내며 여론을 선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중국의 압력에 굴복해 대만을 팔아넘겼다. 한국은 대만을 국가로 인정하지 않는다. 한국의 본때를 보여줘야 한다며 연일 한국을 성토하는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개중에는 한국산 제품 불매운동을 하자거나 한국의 경제 보복을 가해야 한다는 식의 현실 파악이 전혀 안 된 강경 발언까지 서슴지 않는 정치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아니 대만 입장에서는 뼈아픈 반전이 일어납니다. 대만 정치권이 한국의 맛을 보여주자며 주먹을 치켜들었는데 정작 대만의 경제계와 산업계 전문가들이 식은땀을 흘리며 정부의 옷자락을 잡아끌고 말리기 시작한 겁니다. 제발 진정하십시오. 지금 한국을 때리면 우리 뼈가 먼저 부러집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대만 정부의 무책임한 정치적 선동과 그 뒤에 숨겨진 냉혹한 경제적 현실, 그리고 왜 대만이 한국 앞에서 하루 만에 꼬리를 내릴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팩트 보고서입니다. 먼저 이 사태의 본질인 표기 문제부터 팩트체크를 확실히 하고 넘어가야겠습니다. 한국 시스템이 대만을 차이나 타이완으로 표기한 건 한국이 중국의 눈치를 보거나 의도적으로 대만을 무시해서가 아닙니다. 이건 국제표준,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대만 스스로가 만든 헌법적 모순을 그대로 반영한 지극히 원칙적인 행정처리일 뿐입니다. 대만의 공식 국호는 무엇일까요? 바로 중화민국, 즉 ROC입니다. 그들의 헌법상 국호에 엄연히 차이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대만의 국적기 이름도 중화항공이고 국영 석유회사나 우체국 등 주요 공공기관의 영문 명칭에도 차이나가 버젓이 박혀 있습니다. 심지어 올림픽이나 아시안게임 같은 국제 무대에서도 그들은 스스로 차이니즈 타이페이라는 이름을 사용합니다.
상황이 이런데 한국이 국제사회의 관례와 그들의 헌법적 명칭인 를 반영해 차이나 타이완으로 분류한 것을 두고 왜 우리를 중국 취급하느냐며 화를 내는 건 앞뒤가 안 맞는 자기 모순입니다. 대만 내부적으로도 우리는 중국과는 다른 독립된 대만이다라고 주장하고 싶다면 먼저 자기네 헌법부터 고치고 국호에서 차이나를 떼어내는 게 순서입니다. 하지만 중국과의 전쟁이 두려워 그러지는 못하면서 만만한 한국에게 화풀이하며 왜 너네는 우리를 대만이라고만 안 불러주냐고 떼를 쓰는 형국인 셈입니다. 대만 전문가들조차 한국의 표기는 사실 틀린 게 아니다, ROC와 PRC를 구분한 표기일 뿐이다 라며 한국의 손을 들어주는 의견을 내놓았지만 대만 언론들은 이를 애써 외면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소동의 진짜 목적은 사실 확인이 아니라 정치적 선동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라이칭더 정부 출범 이후 양안 관계가 최악으로 치닫고 내부 지지율이 흔들리자 외부의 적을 만들어 내부의 불만을 돌리려는 전형적인 정체성 정치를 시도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정치적 계산은 결정적인 변수를 간과했습니다. 바로 한국과 대만의 압도적인 체급 차이와 대만 경제가 한국 공급망에 얼마나 깊숙이 종속되어 있는지를 망각한 것입니다. 대만 정치인들이 경제 제재를 운운하자마자 대만 반도체 업계에서는 비명이 터져나왔습니다. 우리가 흔히 대만 하면 세계 1위 파운드리 기업인 TSMC를 떠올리며 반도체 강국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TSMC는 대단한 기업입니다. 하지만 그 거대한 공장을 돌리기 위해 필요한 핵심 소재와 부품, 장비는 어디서 올까요? 상당 부분이 바로 한국에서 건너갑니다. 반도체 회로를 찍어내는데 필수적인 포토레지스트나 고순도 불화수소 같은 특수 화학물질부터 공정장비에 들어가는 정밀 부품, 그리고 디스플레이 패널에 이르기까지 한국 기업들이 공급하는 소재가 없으면 대만의 생산 라인은 그 즉시 멈춰서게 됩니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은 대만 말고도 미국, 중국, 유럽 등 팔 곳이 많고 공급망이 다변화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대만 기업들은 한국산 고품질 소재를 대체할 곳을 단기간에 찾을 수 없습니다. 일본산은 너무 비싸거나 수급이 까다롭고 중국산은 품질이 떨어져 쓸 수가 없습니다. 즉 대만이 한국에 경제 보복을 가한다는 건 자기 목에 칼을 들이대고 너 내 피 튀기면 기분 나쁘지? 라고 협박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자해행위입니다. 게다가 국가 전체의 경제 체력을 나타내는 GDP 규모만 봐도 한국은 대만의 2배가 넘습니다. 한국은 반도체뿐만 아니라 자동차, 조선, 배터리, 철강, 방산, 원자력, 문화 콘텐츠 등 전방위적인 산업 포트폴리오를 갖춘 제조 강국입니다. 반면 대만은 반도체라는 단일 산업에 국가의 명운을 걸고 있는 기형적인 구조입니다. 체급이 다른 상대에게, 그것도 자신의 생명줄을 쥐고 있는 상대에게 가만두지 않겠다고 덤벼드는 것이 얼마나 무모한 짓인지 대만의 경제관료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에 서둘러 진화에 나선 것입니다.
결국 대만 내부 여론도 하루 만에 급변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을 욕하던 네티즌들도 현실을 깨닫고 자조 섞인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아이돌 공연 금지? 그게 말이 되냐? 우리 애들이 가만 안 있을 거다. 한국이랑 척져서 좋을 게 하나도 없다. 미국이랑 일본도 한국 눈치 보는데 우리가 무슨 깡으로 이러냐? 라는 현실적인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심지어 정치인들이 자기들 표 얻으려고 나라 경제를 볼모로 잡았다는 날선 비난까지 이어지며 보복론은 슬그머니 자취를 감췄습니다. 이번 사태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동아시아에서 한국의 위치가 그만큼 중요하고 단단해졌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처한 복잡한 외교 환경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대만이 이렇게 감정적으로 나오는 와중에 우리의 또 다른 이웃인 일본은 어떤가요? 일본 차기 총리 후보로 거론되는 다카이치 사나에는 최근 국회에서 또다시 독도는 일본 땅이라는 망언을 쏟아냈습니다. 단순히 말실수가 아니라 다케시마의 날 행사에 정부 관료를 파견하고 교과서 왜곡을 심화시키는 등 아주 조직적이고 치밀하게 도발해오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대만이 우리를 국가로 인정해달라며 떼를 쓰고 다른 한쪽에서는 일본이 너네 땅 내놔라며 시비를 거는 형국입니다. 정말 피곤한 이웃들 틈에 끼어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예전의 한국과 지금의 한국은 대응 방식이 다릅니다. 과거에는 이런 도발에 일일이 흥분하고 감정적으로 맞대응했다면 지금은 차분하게 팩트와 실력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무시 전략과 원칙 대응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번 대만 표기 논란에 대해 공식적인 사과나 변경 약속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시스템상의 분류 기준일 뿐이다 라고 원론적인 입장만 내놓았습니다. 일본의 도발에 대해서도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우리 영토이며 논의의 가치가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당당할 수 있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아쉬운 건 그들이지 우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경제적으로든 군사적으로든 문화적으로든 한국은 이미 그들이 함부로 넘볼 수 없는 위치에 올라서 있습니다. 특히 대만에게는 더욱 명확한 메시지를 주어야 합니다. 대만은 유사시, 즉 중국이 대만을 침공했을 때 한국이 일본이나 미국처럼 군사적으로 도와주길 내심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평소에는 혐한 감정을 부추기고 정치적으로 이용하려 듭니다. 이건 정말 뻔뻔한 태도입니다. 한국 국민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평소에는 경쟁자이자 적대적인 태도를 보이다가 자기들이 급할 때만 손을 내미는 이중적인 친구를 위해 피를 흘려줄 한국인은 없습니다.